8월 23일 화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하루의 첫 시간을 올려드리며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오늘의 삶을 주관하실 줄 믿습니다. 찬송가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찬송하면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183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8절 21절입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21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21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에베소서 강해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신 덕택에 대학 청년부 수련회를 안전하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가운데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여름 사역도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 이제 이번 주에 있는 작은 음악회 그리고 전교인 수련회 이것까지 하면은 이제 여름 사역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참 비가 많이 오는 여름인 것 같아요. 오늘 새벽에도 비가 내리고 있는데 야, 비 좀 그만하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 새벽 기도회 때 비가 오면은 참 아시지만 난감합니다. 창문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니까 어르신들이 창을 열 힘도 없으시니까 그것도 내렸다 탔다 해가면서 그걸 하려니까 불편함이 많은데 우리 또 집사님이 계셔갖고 문을 열어주시고 닫아주시고 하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같이 하던 장로님이랑 권사님은 여전히 이제 회복을 못 하셔갖고 빨리 좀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했는데 술 취하지 말라에 대해서 나눠봤어요. 그죠? 성경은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한국교회에서 이제 술을 금지하는 그 배경과 그런 성경이 정확하게 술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는지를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술 취하지 말고 뒤에 나오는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는데 이 성령 충만함을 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얘기했죠. 18절, 21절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항상 중요한 것이 이제 동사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본문을 한번 살펴보면 거기 18절에서 21절까지 우리가 동사라고 하는 것들을 찾아보면 굉장히 많아요. 그죠? 어떤 것들이 있어요? 술 취하지 말라. 그 다음에 충만함을 받으라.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서로 화답하라. 그리고 노래하며 찬송하라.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해라. 그리고 그리스도를 경외하라. 그리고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동사처럼 보이는 것이요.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동사들이 다 아니에요. 여기서 전체에서 동사는 뭐밖에 없습니까? 동사는 술 취하지 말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라. 이것만 동사예요. 그럼 나머지 동사처럼 보이는 화답해라, 노래하라, 찬송하라, 감사하라, 복종하라는 뭡니까? 다 그 분사인데요. 성령 충만함을 받은 것의 결과. 즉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노래, 신령한 노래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한다. 그죠? 그리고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를 한다. 그리고 찬송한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한다. 그리고 경외한다. 그리고 복종한다. 이런 말이죠. 이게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 즉 내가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이지, 신자가 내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살아가는지 아닌지 뭘 보면 돼요? 자기 마음을 점검해 보면 되죠. 내 입에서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지 찬송하는지, 노래하는지, 그리고 감사하는지, 그리고 피차 복종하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 아, 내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내 입에서 찬송하는 노래가 나오지 않고 감사가 나오지 않고 복종하지 아니하고 하면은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고 할 수 없겠죠. 여기 현재 문법적으로 보면 수동태 명령형이에요. 수동태 명령형이니까 문자적으로 문법에 따라서 번역을 해보면 이렇게 돼요. 성령 충만하게 되어라 이런 말이에요. 성령 충만하게 되어라. 그리고 이게 현재형이니까 계속 충만함을 받으라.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날 구원이란 무엇인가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성령 충만함을 받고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 어떻게 된다? 죽는 날까지 끊임없이 어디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가 되어가는 것, 이것을 성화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일회적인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사건과 현재의 사건과 미래적인 사건, 이 전체적인 걸 구원이라고 얘기했죠. 그걸 구원의 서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성령의 인침을 받았는데 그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내가 지금도 내일도 끊임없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어떻게 되어야 된다? 그리스도를 닮은 자, 하나님을 본받는 자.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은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계속되는 사건이다. 반복되는 사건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일회적인 사건이지만 내가 성령 충만을 받고 예수를 닮은 자가 되어가는 것은 계속되어가는 현재의 사건이요 미래의 사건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 부르시는 날까지 말씀드렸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데 이것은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계속되어야 되는 사건이다. 계속 끊임없이 계속되어야 되는 사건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거는 신자가 내가 성령 충만할까 아닐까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된 거예요? 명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성령 충만함을 받아라 했으니까 제가 받을게요, 아니 제가 싫어요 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신자라면, 내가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마땅한 일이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성령으로 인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영이 내주하는데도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죠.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9절 21절에서 이야기하죠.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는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이게 되게 중요한 본문이죠. 그죠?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없다. 그러니 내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뭐 하는 거예요? 음행을 하는 거, 그리고 호색을 하는 거, 우상숭배를 하고 주술, 분쟁, 시기, 원수 맺는 거, 분냄, 당짓는 거, 분열하는 거, 이단을 따라다니는 거, 투기하는 거, 방탕한 거, 술 취하는 거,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만 하나님의 나라를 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자기가 생각할지라도 여전히 어떻게 해요? 옛사람의 본성대로 살면 하나님 나라를 받을 수 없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속을 들여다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뭘 통해서 하는 거예요? 열매죠. 성경은 분명히 열매를 통해서 그를 알리라죠. 그죠? 그러면 그가 이런 삶을 살면서 단지 교회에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반면에 그러면 성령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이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것들은 성령의 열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의 삶의 목적이 성화라고 했는데, 그죠? 성화인데 그 성화를 이루는 삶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거죠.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 성령의 열매 뭐라고 그랬어요? 한번 같이 해보세요. 사랑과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어떻습니까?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 자들의 모습이 있습니까? 그럼 이걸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달아야죠. 아, 내가 교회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나의 삶에 이런 것들이 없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통회 자복해야죠. 심각한 문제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구원의 확신이 뭘 보장해 주지 않는다? 천국을 보장해 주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나의 삶이 정말 말씀대로 이러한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더 늦기 전에 내가 돌아서서, 아, 하나님, 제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했고 참 오래 교회 다닌다고 교회 다녔는데 제 삶을 들여다보니 말씀과는 전혀 다르네요. 도대체 저는 어떤 자입니까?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저의 삶에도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옵소서. 악한 영과 끊어지게 하시고 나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주시고 이제 다시는 옛사람의 품성대로 삶대로 살지 아니하고 성령의 피조물로서 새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날마다 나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소서. 기도해야죠. 성령 충만함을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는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대표적인 게 누굽니까? 스데반 집사죠. 사도행전 7장 55, 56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그죠? 성령 충만하니까 뭘 보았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을 보았죠. 56절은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하되, 그죠? 그리고 뭘 알게 됐어요? 자신이 또한 그 자리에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은 죽음 앞에서도 두렵지 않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보게 하는 것이죠. 분명히 성경은 얘기했지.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늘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고 있습니까? 천국이라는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죽어가는 곳뿐만 아니라 이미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통치라고 그랬죠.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면 이미 무엇을 살고 있는 거예요? 천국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고 늘 누가? 나가, 내 자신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누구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것이 아니죠. 그렇다면은 자신이 스스로 잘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요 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요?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통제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거예요.
죽어서 가는 천국뿐만 아니라 이미 이 땅에 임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어떤 열매가 맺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그게 성령 충만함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매 순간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내 안에 있는 그 옛자 아직도 살아서 펄펄 날뛰는 그 자존심, 내 생각대로 내 가치관대로 살아간다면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겠죠. 나의 삶의 주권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긴 사람이라고 할 수 없겠죠. 아니, 어떤 부분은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이 왕이 되어 살지만 여전히 내 삶의 일부는 하나님 이건 안 돼요 하는, 내 마음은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에서 소개한 것처럼 일정 부분은 내 삶의 50% 정도는 주님께 드렸지만 여전히 주님께 내어드리지 않고 이것만은 안 돼요, 이것은 내 뜻대로 할게요 하고 내어주지 않는 부분이 여러분들 갖고 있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런 부분까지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려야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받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그래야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겠죠. 하나님, 내가 다 용서하겠는데 저 인간만은 안 돼요. 하나님, 내가 다 할 수 있겠는데 이것만은 제가 할 수 없어요. 이런 영역들이, 삶의 영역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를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릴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존 스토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나친 음주는 술 취한 사람을 억제되지 않는 비이성적인 상태로 몰고 가 짐승으로 만들지만 성령의 충만은 절제되고 이성적인 도덕적 품행으로 끌어감으로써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시킨다. 다시 오늘 본문인데요. 술 취함은 우리를 뭐가 되게 합니까? 짐승. 근데 주일날 제가 말씀드렸죠. 짐승도 아니다. 뭐다? 짐승보다 못한 자가 되게 한다. 짐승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그죠? 그런데 술에 취한 사람, 주사를 부리는 사람을 보면 어떻습니까? 짐승만도 못하죠? 네, 그죠. 그러니까 술 취함은 우리를 짐승으로, 아니 짐승보다 못한 존재로 이끌고 가지만 성령 충만함은 절제, 그리고 이성적인 도덕적인 품행으로 끌어가서 결국 누구로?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시킨다. 즉 우리가 예수 닮은 자가 되는 것, 작은 예수가 되는 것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의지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요? 성령 충만함으로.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입니다. 내 마음에 기쁨이 없는가? 내 마음에 감사가 없다는 것? 내 마음에 평강이 없다는 것? 그것은 성령 충만하지 못하다는 것의 증거입니다. 내 마음에 불안한 것, 걱정, 근심이 가득한 것, 시기와 질투가 있는 것, 분노가 있는 것, 미움이 있는 것은 반대로 성령 충만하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모두 신앙생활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지금 역시 성령 충만하신 분이 계실 것이고, 이전에는 내가 성령 충만하였으나 잊은 지 오래된 분도 계실 것입니다. 누구보다 본인 스스로 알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성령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야 근심, 걱정, 염려가 사라집니다. 성령 충만할 때 여전히 내 삶 가운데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감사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이 없으면 내 삶에 문제가 없고 아무런 고난이 없을지라도 감사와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비결, 저는 개인적으로 성령 충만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령 충만할 때 피곤한 줄 모르고, 성령 충만할 때 어려운 줄 모르고, 성령 충만할 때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 시험에 들었다면 여러분은 성령 충만함을 잃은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성령 충만은 어제 충만하고 오늘은 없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날마다, 매 시간, 매분, 매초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신앙의 비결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오늘 말씀처럼 항상 찬송하고 그리고 아버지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하고 그리고 서로 서로 복종하는 주님의 아들, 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오직 우리가 구할 것은 성령 충만, 성령 충만. 그리하여 어떠한 상황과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지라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리고 서로 복종하며 그리하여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들만 맺게 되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예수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